사십일 페이지 십사 번. 자, 에프엑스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엑스 더하기 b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모르는 게 두 개니까 알고 싶으면 식이 두 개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얘 이거를 직접 나누면 됩니다. 근데 여태까지 직접 나누는 것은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려서 직접 나누는 것은 써먹지 않았던 것 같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식으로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모습이 이렇게 되겠죠. 엑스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엑스 플러스 b의 모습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몫 더하기 상수는 영. 그럼 몫만 찾으면 되는 거죠. 삼 차를 이 차로 나눴어요. 몫은 몇 차겠어요? 일 차가 되겠죠? 어떤 이 차로 나눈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차로 나눈 거예요. 그죠? 당연히 몫은 일 차죠. 일 차를 쓰면 됩니다. 자, 아시다시피 삼 차가 나오려면 이 차 곱하기 일 차 곱해서 x세제곱이 그냥 되려면 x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상수가 나오려면 상수 곱하기 상수 더하기 b. 자, 그런데 좌변과 우변의 같은 요 등식은 항등식이죠. 따라서 모습이 똑같아야 돼요. 여태까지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그죠? x제곱의 계수끼리 같아야 되고 x의 계수끼리 같으면 돼요. 그럼 x제곱의 계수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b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x의 계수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이엑스. 자, 따라서 정리하면 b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니까 b 마이너스 이의 x제곱 될 거고요. x의 항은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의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당연히 a하고 b 마이너스 이하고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칠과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일이 같으면 되겠죠. 따라서 a는 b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따라서 여기서 b 값을 구하면 이비가 팔 되는 거니까 b는 사, 여기다 집어넣으면 a는 이. 따라서 두 개 곱해라 팔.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물론 인수정리를 써서 뭐 a를 b에 관해서 나타내고 다시 뭐 인수분해하고 이런 거 써도 되는데 어쨌든 이게 제일 간단할 것 같습니다. 이상.